천오백사십사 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K가 제곱이 있고요. K 제곱이 있고 K 제곱이 있어요. 이들 사이에 차이가 나는 거는 start point예요. 그래서 K가 일서부터 십까지 그거를 이렇게 나열한 거예요. 얘가. 얘는 K가 이서부터 십까지 이렇게 나열한 거고 K가 삼서부터 십까지 이렇게 나열한 거예요. 이렇게 있고 점점점점 있어요. 이들을 다 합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의 이 승은 일의 이 승이 되고 이의 이 승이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의 삼 승이 되는 거죠. 얘가. 삼의 이 승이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죠. 얘가 뭐예요? 삼의 삼 승이 되죠. 그러면 요게 일이니 얘를 일의 삼 승으로 이렇게 바꿔줘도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얘가 뭐예요? 십의 삼 승이 되죠. 똑같이. 그러면 얘를 그렇게 하지 말고 K가 일서부터 십까지 K의 삼 승 이렇게 놓고 계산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시그마 공식, 삼승 공식 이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이잖아요. 그걸 통해서 삼천이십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